자, 어느덧 4명의 선수 가운데 1명의 선수는 조지명식에 참여할 수 있는 권한을 가져가게 됐습니다. 그 선수는 바로 이 4명, 박지수, 김재춘, 권오혁, 박성준 가운데 많은 분들이 좀 뭐 2순위 혹은 3순위를 좀 빼놓지 않았을까 싶은데 권오혁 선수가 갔어요.
네. 그래서 이제 다음 시즌 조지명식 전에 그 원더걸스의 신보가 나오면은 또 권오혁 선수의 색다른 춤을 볼 수 있겠다라는 기대감도 좀 듭니다.
예. 자, 그런가 하면 이제 절체절명 위기에 놓여있는 두 명의 선수는 바로 두 명의 저그. 이번 그 오프라인 예선에서 그 돌풍, 저그의 돌풍이 두드러진다라고 어떤 여러 매체에서 나온 적이 있었는데, 그 중에 둘이었던 바로 김재춘 선수와 박성준 선수가 지금 현재 있는 위치는 패자 부활전입니다.
네, 확실히 뭐 두 선수가 첫 경기 때 자신의 기량을 그렇게 100% 발휘하지 못하고 내려온 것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다시 시작을 하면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렇습니다. 진출할 경우 KT 매직에서 차기 MSL 첫 진출, 그리고 데뷔 이후에 첫 진출, 2년 6개월 만에 MSL 진출을 노리고 있었던 김재춘 선수와 골든마우스에 빛나긴 합니다만 지금 현재 고무팀 MSL 시즌4 이후 3시즌 만에 돌아올 것을 노리고 있는 것은 바로 박성준 선수인데, 현재 두 선수는 탈락이냐, 다음 시즌 오프라인 예선이냐, 아니면은 최종전에서 기다리는 선수도 강력한데 박지수냐를 놓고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
예, 저그전만 떼놓고 생각을 해보자면은 김재춘 선수가 박성준 선수보다 훨씬 좋습니다.
네. 그래요.
예, 최근 10경기 성적을 놓고 봤을 때 김재춘 선수 저그전 공식전에서만 2연승 중이고 6승 4패의 기록을 가지고 있는데, 예, 박성준 선수는 저그전 4연패 중이면서 10경기 성적이 4승 6패로 굉장히 저조하거든요.
예.
예, 그런 입장에서 저그전 하나만큼은 그래도 김재춘 선수가 조금 더 낫지 않나라는 평가를 데이터를 비춰놓고 봤을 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예. 예. 두 선수의 상대 전적을 말씀드렸죠. 박성준 선수가 2대1로 앞서가는데 그것도 바로 또 이 서바이벌 토너먼트 예선, 그 현장 오프라인 예선에서 맞붙은 적이 있었습니다. 박성준 선수가 그때는 이제 2대1로 이겼었는데 참 먼 옛날 얘기입니다. 2년 전이기 때문이죠. 2006년 11월 14일 바로 박성준 선수가 2대1로 김재춘 선수를 꺾은 바가 있습니다만 이제 다시 오늘 맞붙게 됐습니다. 두 선수 지금 경기 준비 중이고요. 이 경기에서 살아남은 선수는 박지수 선수와 경기를 펼치게 되겠습니다. 말씀해 주신 것처럼 박성준 선수는 2008년도 공식전 저그전 성적 4연패, 김재춘 선수는 공식전 전적이 2연승을 기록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MBC 게임 A매치 공식 전적은 아직까지 없는 상황이 되겠고요. 자, 앞선 경기 다시 한번 좀 돌이켜보도록 할까요?
네.
야, 노렸죠?
아주 예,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네, 헤집고 들어갔는데.
Dragoon이 위쪽으로 조금 몰린 것이 아닌가 싶었는데 아래쪽에 dragoon 하나가 완전히 자리를 잡으면서 vulture가 못 들어가게 만들었고,
야, 양쪽으로 왔다 갔다
네.
예, 이거 수비가 좋았죠.
하면서. 예.
예,
확실히 빈틈이 약간은 있었는데 충분히 들어갈 공간이 있었는데 vulture도 너무 촘촘히 이렇게 붙어있다 보니까 그 0. 몇 초 되는 그 순간을 놓치지 않고 권오혁 선수가 dragoon 우측으로 좀 이동시켜주면서 예, 메꿨죠, 구멍을.
예.
네,
예, 헤집어 들어왔는데, 후비고 들어왔는데, 정말 침착하게 위치 이동해가면서 막아낸, 저 vulture만 들어왔으면 사실 박지수 선수가 상승 기류를 탄 거죠.
예, no gate 더블을 했기 때문에 지상 병력을 많이 뽑는 체제이기도 했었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상대방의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하다 보니까 다리 두 개를 끼고 싸우는 싸움에서도 확실히 이득을 봤습니다.
예.
네, 상대방이 vulture로 파고들어서 이득 볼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굳이 이제 dragoon들 전진 배치시키지 않고 다리 쪽에서 이렇게 안전하게 들어가 있으면은 결국 안 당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초반에 뽑아놨던 탱크 3개와 vulture로 dragoon 숫자를 조금만 줄여줬더라면은 시즈 모드가 됐을 때 좀 더 강력하게 파고 들어갈 수 있었을 텐데 dragoon 숫자는 거의 줄어들질 않았어요.
네.
예. 이러다 고개 내밀고 다리 넘어오면 잡아먹어버리고 이렇게 zealot 썰구기를 통해서 침착한 대응을 보여주고 있는 권오혁 선수입니다.
네. 예, 섣부르게 대응한 것이 아니라 일단은 넥서스가 상대방 포격에 두들겨 맞는다고 할지라도 probe 잠깐 빼면서 셔틀 준비될 때까지 안정적으로 dragoon은 피신해 있는 이런 식의 경기 운영을 통해서 어쨌든 박지수 선수가 two fac을 가지고 공격을 해오려고 했지만 그 공격 자체를 워낙 잘 막았기 때문에 이후부터는 권오혁 선수가 일방적으로 상대방을 코너에 몰아넣고 때리면서 승리를 거두는 모습이었죠.
예.
그렇죠. 이 이후에도 사실 뭐 멀티를 가져가면서 박지수 선수에게 좀 타이밍을 내주거나 시간을 좀 주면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좀 위험한 상황이 올 수도 있었는데 그 시간을 주지 않고 그냥 경기를 끝내버리는 선택도 굉장히 칭찬해줄 만한 부분이었어요.
예.
네.
다시 한번 느낍니다만은 왕년에 테란 넘버원이었던 SK텔레콤 T1이 프로토스의 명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김택용 선수에 이어서 권오혁 선수까지 올라오게 됐고요. 모든 선수, 모든 프로토스들이 상향 평준화가 되고 있는 SK텔레콤 T1 두 명의 선수를 배출하게 됐고요. 차기 MSL은 지금 현재 모두 9자리가 채워졌습니다. 테란 둘, 이성은, 이윤열, 그리고 저그 하나, 박명수, 그리고 프로토스는 6이 됐죠. 김택용, 허영무, 윤용태, 김구현, 송병구, 권오혁 선수가 합류하게 됐습니다. 자, 이제 패자부활전 준비가 모두 끝났네요. 오늘의 네 번째 경기 시작해보겠습니다. 김재춘 선수와 박성준 선수가 거의 2년 만에 다시 한번 맞부딪히게 됐습니다. 그 대가는 맞부딪혔던 2년 전에 맞붙였던 바로 그 서바이벌 토너먼트 오프라인 예선으로 가는 것으로 결정지어지게 되겠습니다. 자, 한 선수는 패자부활전에서 최종전으로, 한 선수는 오프라인 예선으로 발전을 돌리게 되겠습니다. 두 선수의 생존 전략을 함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데스티네이션에서 말이죠.
자, 지금 이제 아래쪽이 파란색이었었죠? 예, 바로 이게 박성준 선수입니다. 네, 파란색. 그리고 위쪽에 바로, 예, 위쪽이 박성준이요. 예, 그 얼라이를 맺은 거 보니까 12시에 이 빨간색이 바로 박성준 선수입니다. 예, 너무 빨리 그 색깔을 여러분의 편의를 위해서 바꾸는 바람에 제가 체크를 마저 못했습니다. 자, 위쪽에 박성준 선수, 그리고 아래쪽에 김재춘 선수가 있습니다.
확실히 박성준 선수도 오랫동안 MSL 본선 무대를 밟아보지 않아서 누구보다도 올라가고 싶어 할 것이고, 김재춘 선수는 조금 더 할 것으로 보여져요. 2년 6개월 만에 올라왔습니다.
네. 워낙 한 9번의 도전 만에 지금은 또, 오프라인 예선을 통과하는데 성공을 했기 때문에, 나름대로 이번 경기를 임하는 자세나 뭐 마음가짐 이런 것들이 다를 수밖에 없거든요.
예.
네.
네, 확실히 박성준 선수가 칼을 들었죠.
예, 공격적으로 하네요.
Spawning pool.
여긴 선가스.
여기는 가스.
분명히 데스티네이션에서 구드론 체제 자체를 그렇게 많이 가지는 않습니다만, 어쨌든 뭐 박성준 선수라면은 충분히 뭐 갈 수 있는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예, 칼을 들었고요.
네. 네. 일단 무조건 구드론입니다. 그러니까 over 뽑고도 아니고 그냥 구드론을 지금 시도를 했고, 여기는 선가스를 가면서 overlord 누르고 드론 하나가 더 나왔죠.
예.
김재춘 선수는 확실히 좀 모든 수에 좀 대비하는 그런 빌드를 들고 나왔어요.
네. 네.
자, 가스를 열심히 퍼나르고 있습니다만은 박성준 선수는 spawning pool이 이제 거의 70%, 80%의 공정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spawning pool 찍기 시작하고 있는 김재춘 선수.
김재춘 선수가 뭐 12드론으로 spawning을 먼저 갔더라면은 충분히 앞마당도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빌드였는데 가스를 먼저 지었기 때문에 앞마당을 가져가기는 좀 어려워 보이고요.
예.
문제는 박성준 선수가 lair를 먼저 가느냐 아니면 발업을 먼저 찍느냐 그게 관건인데 조금 더 지켜봐야지 알 수 있겠죠.
가스, lair tech 가는 순간이 목격되네요.
네,
네, 달려가는 시간도 분명히 있고 지금 overlord로 정확히 정찰도 안 됐는데 무조건 speed up부터 찍어놓게 되면은 상대방이 좀 더 안정적인 빌드를 선택을 했을 때 그 가스도 낭비가 될 수 있다라는 판단에 일단은 lair부터 먼저 찍어놓고 저글링은 달리죠.
네, 저글링 뛰쳐나온 것을 확인하고 있는 김재춘 선수 아직 spawning pool 완성 방금 됐습니다.
네. 네.
자, 대응은 바로 lair 찍고
네, lair로 가야죠.
예.
올라가면서 larva 둘이 변태합니다.
저글링 찍으면서 계속 나와요, 저글링도. 예, 8저글링까지 지금 찍혀서 아래쪽으로 뛰어나오고 있고.
예. 네. 계속 larva를 남겨놓지 않고 있는 박성준 선수입니다.
네. 도착하면 4저글링 정도는 나오는데 일단은 달려 들어온 게 지금 6저글링이라서
예.
그렇죠.
네, 좀 시간을 끌면서 드론과 함께 좀 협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협력 수비 뭐 이런 것들. 6저글링 딱 맞춰졌네요, 지금은.
맞춰졌어요?
예.
분명히 무난하게 방어하는 체제로 가면서 김재춘 선수가 피해를 입지 않는다면은 확실히 뮤탈리스크 싸움에서 좋게 유리하게끔 이끌어갈 수가 있어요.
예.
네.
가스를 일찍 먹기 시작을 했으니까요. 조금 더 이제 뭐 scourge를 섞는다거나 혹은 mutalisk를 뽑는다거나 하는 그런 어떤 유닛의 조합적인 측면에서도 김재춘
네.
예.
선수가 조금 더 여유 있을 수 있죠.
네.
자, Spire tech, Hatchery,
트윈.
그렇죠.
twin, 김재춘.
아무래도 spawning이 좀 늦게 들어갔기 때문에 hatchery까지 늘려주면서 spire 올릴 수 있는 자원은 풍족하고요.
예. 초반 박성준 선수의 위협에서 서서히 벗어나고 있는 김재춘.
박성준 선수 입장에서는 믿을 건 빠른 spire 체제를 바탕으로 mutalisk의 컨트롤이라든지 뭐 앞마당을 가져갈 것인지 아니면 뭐 본진 hatchery를 늘릴 것인지, 아무래도 앞마당 가져가주는 선택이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되겠죠.
예.
네.
예. 자, 계속해서 저글링 나오고 있는데요.
예, 저글링 꽤 찍었어요.
네.
근데 이 아래쪽으로.
꽤 나와요.
네.
예, 뭔가 이제
아, 드론 가는 것 같네요.
상대방에게 좀 뭔가 이제 당황시키기 위한 이런 방법을 또 활용하기 위해서 저글링으로 일단은 상대방의 입구 쪽을 잡아놓기 위한 방법이었던 것 같은데, 예, 뭐 입구를 완벽하게 지금 잡아놓지는 못했고요.
예.
네.
자, 앞마당 가져갑니다. 박성준 선수는 앞마당, 그리고 김재춘 선수는 본진 트윈.
네.
박성준 선수가 spire가 빠르긴 하나 지금 거리상으로 사실 김재춘 선수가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분명히 이제 가스를 두 선수가 어느 정도 소비한 뒤에는 칼자루는 김재춘 선수에게 옮겨가겠죠.
네. 본진 트윈이니까요. 보다 공격적으로 이제 상대방의 앞마당이 완벽하게 완공이 되기 전에 공격을 떠날 수 있는 이런 체제이고, 예, 박성준 선수는 입구 쪽을 강하게 압박하면서 저글링 못 뛰어나오게 만들고, 그 다음에 앞마당이 돌아갈 만한 시간을 벌어야 되거든요.
네.
이제부터는.
그렇죠.
네, 거의 완성 일보 직전에 spire 완성됩니다.
네.
김재춘 선수가 확실히 지금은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가스가 상대방보다 많고 그 가스를 소비할 수 있는 larva가 충분하다는 것.
네.
그렇기 때문에 김재춘 선수가 충분히 타이밍 잡을 수 있어요.
예.
자, 먼저 mutalisk가 내려오고 있습니다. 박성준 선수입니다.
자, 시간을 어떤 식으로 끄느냐. 이제 박성준 선수에게는 숙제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자, 먼저 scourge부터 뽑아내고 있는 김재춘.
scourge.
만약에 저 scourge로 본의 아니게 mutalisk 잃어주거나 그러면 큰일 나는 거예요.
예.
네.
박성준 선수가, 예, 자, 여기 버티고 있는 mutalisk가 좀 있고요.
네.
네.
자, 일단 입구 쪽에 버티고 있었던 저글링들을 제거해내고 있는 김재춘 선수입니다.
네.
모두 제거.
김재춘 선수가 저글링까지 살아남으면 유리함을 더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이중치기로 뭐 상대방을 좀 피해를 더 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무기가 두 개입니다.
네.
자, mutalisk zergling scourge로 병력을 구성하고 있는 김재춘.
예, scourge 양도 저글링이 다 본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scourge 한 쌍만 데리고 이제 앞쪽에 있는 저글링들을 걷어낸 이후에 본진 쪽에서 미리 생산됐었던 scourge는 본진 안에 숨어 있다가 지금 한꺼번에 같이 나가는 거거든요.
네.
어디로 치게 될지 지금 모르기 때문에 박성준 선수는 둘 다 대비하기 위한 그런 동선을 확보를 해놔야 됩니다.
자, 이쪽으로
그렇죠.
드론.
일단은 병력을 좀 빼내는 것 같거든요.
네.
네. 뭐 박성준 선수가 앞마당을 가져갔기는 하나 가스 채취만 원활하지 않으면 김재춘 선수가 조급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렇죠. 예, 자, 여기서 적을 잡았고 hatchery 돌이키고 있는 김재춘 선수. 자, 대기 중에 김재춘.
예.
자,
자, 이쪽으로 오면은,
아, 예.
내려왔거든요.
자, 타겟팅해서
자, 올라갑니다.
그렇죠. 지금 타이밍이죠.
그래서 똑같은 상황에서 또 빼내고 김재춘 선수 들어갑니다.
야, 이거 이렇게 드론 피해를 입게 되면은 박성준 선수가 더욱 어려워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예.
네.
점거를 할 수 있습니다. 빠져나오네요.
예, 앞마당 쪽에 저글링 정리하느라고 mutalisk 다수가 갔는데 본진 안쪽에서 드론 하나 딱 잡고 지금 빠졌고요.
예.
네.
예.
확실히 좋아요. 김재춘 선수가 확실히 좋습니다.
여유를 부리고 있습니다.
박성준 선수는 쉽사리 자신이 칼을 꺼내들기에는 무리가 좀 있어요. 분명히 칼을 김재춘 선수가 꺼내 들어야 되는데 박성준 선수가 어느 정도의 방어를 좀 보여줄지 좀 지켜봐야 알겠고요.
예. mutalisk가 또 본진 쪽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본진으로 회군을 하다 보면은 저글링이 또 들어가거든요.
네.
예.
자, 공중전이 한번 벌어집니다.
아.
자, 뮤탈리스크의 끼리에 대전이 벌어지고 저글링 뛰고 있고.
공격 가는 걸로 봐서는 김재춘 선수는 베스를 다 소비를 했고,
요! 저 김재춘이냐, 박성준이냐?
아, 기가 막히게 추가되는 그 scourge 두 기 때문에.
예. 아, 이거 비슷한 싸움을 만들어내도요. 저글링 때문에 드론 한 번을 빼야 돼서.
아, 예.
예, 아, 돈이 꽤 있네요.
네, 본진에도 세 기 지금, 그리고 앞마당 쪽에도 저글링이 세 기가 hatchery를 계속 두드리면서 압박하고 있어요.
예.
그렇죠.
자, 공격의 타점을 계속 김재춘 선수가 쥐고 휘두르고 있습니다.
예. 네, 드론만 잡고 mutalisk는 뒤쪽으로 빠지면서 저글링이 계속 hatchery 두드리다 보면은 여기에서 스피드 수치가 올라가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아, 또
야, scourge 먼저 제거해주고, 그렇죠.
hatchery는 계속 두들겨 맞고 있거든요.
네, 확실히
hatchery 제일 빠지고 있거든요.
예.
저글링 압박이고, 자, 예, 김재춘 선수가
아, 예, 이것도 지금 김재춘 선수가 이겼어요. 예.
아, 김재춘!
이겼네요.
자, 이렇게 되면은 정말 유리한 고지로 올라가게 됩니다.
예.
네.
저글링 둘이 계속해서 또 hatchery를 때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는 언제 깨질지 모른다라는 부담감에 지금 시달리고 있고, mutalisk 양에서도 앞서지 못한다면은 이후에도 수비하기가 되게 힘들어지는 거죠.
자, 마무리 병력 저글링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김재춘 선수는 최종전으로 가겠다라는 생각입니다.
확실히 박성준 선수가 mutalisk를 좀 극대화시킬 정도로 활용을 하려면 차라리 그냥 본진의 sunken도 하나 박아두면서 건설해주면서 mutalisk 컨트롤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자원도 안 되죠. 초반에 sunken을 갔기 때문에요.
네.
자, 뮤탈이
아, 전멸이에요, 전멸.
네.
예.
예, 확실히 최근에 어떤 그 저그전 분위기만큼은 김재춘 선수가 박성준 선수를 압도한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기세가 여지껏 이어지고 있네요.
네. 아, 회복 불가능 상태까지 온 것 같습니다.
예,
박성준 선수.
확실히 같은 가스를 채취했다고 가정을 치면은 처음에 박성준 선수가 이긴 그 순간이 앞으로도 박성준 선수가 계속 유리함을 가져가는 상황인데 가스량은 김재춘 선수가 더 많단 말이에요.
그런 것 같습니다. 네.
Hatchery는 남겨주마. 자, 일단은 드론만 털어주고 있는 김재춘 선수입니다.
아, 뭐 앞마당, 본진 모두 다.
네. 뭐 거의 초토화 분위기라서요.
예. 네.
있는 자원 다 쓰고 나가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은데 사실 있는 자원이 있어도
GG! 박성준 선수 탈락, 김재춘 선수 최종전 진출합니다.
예, 박지수 선수와 또 경기를 아테나에서 펼칠 수 있을 만한 티켓을 지금 얻었죠.
예, 다시 한번 이제 리턴 매치가 펼쳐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박성준 선수와 김재춘 선수의 경기는 9분 42초 만에 끝났습니다. 아, 박성준 선수 오늘 내리 2연패, 권호영 선수에게 10분 만에 패배, 그리고 김재춘 선수에게 9분 만에 패배하면서 다음 시즌에 올라오기 위해서는 오프라인 예선을 또 거쳐야만 되는 수모를 겪게 되는 박성준 선수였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 오늘의 네 번째 경기까지 모두 끝났고요. 잠시 후에는 오늘의 마지막 경기입니다. 최종전 박지수 선수와 김재춘 선수의 1세트 리턴 매치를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